안녕하세요. 소송에서 한번 이겼다고 해서 아, 이제 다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요, 판결의 어떤 부분이 진짜 최종적인 힘을 갖는지, 그리고 이 분쟁을 완전히 확실하게 끝내기 위한 최선의 전략은 과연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길고 긴 소송에서 드디어 이겼는데 상대방이 똑같은 문제로 또 소송을 걸어온다면 어떨까요? 와, 생각만 해도 정말 머리가 아프죠? 법에서는요, 바로 이런 끝없는 분쟁을 막기 위해 아주 강력한 방어막을 만들어 뒀는데 그게 바로 기판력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뭘 살펴볼 거냐면요. 먼저 기판력이 뭔지 그 기본 원칙부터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이 원칙을 역이용하는 아주 강력한 예외, 그러니까 최선의 한 수가 될 수 있는 전략을 살펴볼 겁니다. 마지막으로 실제 사례를 통해서 이 전략이 어떻게 승패를 가르는지 직접 확인해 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단계부터 시작해볼까요? 모든 법적 분쟁의 마침표를 찍어주는 힘, 기판력이 정확히 어떤 개념인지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기판력, 이건 말이죠. 법원이 자, 이 사건은 이제 진짜 끝! 더 이상 얘기하지 맙시다 하고 땅땅땅 선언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한번 결정된 사안을 두고 계속 싸우는 걸 막아서 사회 전체의 법적 안정성을 지키는 아주 중요한 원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부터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나옵니다. 판사가 내린 그 긴 판결문의 모든 문장이 똑같은 힘을 갖는 게 아니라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대체 어떤 부분이 진짜 힘을 가졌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법은 아주 명확하게 선을 긋고 있어요. 판결문이 뭐 수십 페이지가 되더라도 진짜 구속력, 진짜 힘을 갖는 건 딱 한 부분, 바로 주문입니다. 이 최종 결론, 이것만이 모든 걸 결정하는 거죠. 이걸 보면 아주 명확해져요. 주문은 말 그대로 경기의 최종 스코어예요. 피고는 일억 원을 지급하라. 이게 공식 기록으로 남는 거죠. 반면에 이유는 그 점수가 나오기까지의 경기 해설이나 분석 같은 겁니다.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최종 스코어 자체를 바꾸지는 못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모든 규칙에는 예외가 있는 법이죠. 여기에도 판을 완전히 뒤집어 버릴 수 있는 아주 결정적인 예외, 거의 뭐 필살기 같은 게 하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예외가 아니라 소송의 흐름을 바꾸는 특별한 기술이라고 할 수 있어요. 바로 이 지점에서 전략이 필요한 겁니다. 상계항변이라는 건요, 그냥 방어만 하는 방패가 아니에요. 오히려 상대의 허를 찌르는 아주 날카로운 칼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분쟁을 나한테 가장 유리하게, 그러니까 최선의 결과로 이끌어내는 열쇠가 되는 거죠.
자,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 거냐면요. 한번 보세요. 상대방이 나한테 소송을 걸어왔을 때 그냥 방어만 하는 게 아니라 잠깐만요, 당신도 나한테 빚이 있잖아요. 라고 맞받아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법원은 최종 결론을 내리기 위해서 내가 주장한 채권이 진짜 있는 건지 아닌지를 먼저 판단해야만 해요. 아주 능동적인 움직임인 거죠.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이제 두 가지 실제 사례를 비교해 볼 텐데요. 단순히 방어만 했을 때랑 이 전략적인 상계항변을 썼을 때 그 결과가 얼마나 하늘과 땅 차이인지 한번 직접 보시죠. 최선의 선택이 왜 중요한지 바로 드러날 겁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피고가 그냥 어? 나 오천만 원은 이미 갚았는데요? 이렇게 단순하게 주장만 한 거예요. 근데 법원이 안 받아줬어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판결의 효력은 일억 원 갚아라 이 주문에만 있다는 거예요. 왜 돈 갚았다는 주장이 기각됐는지 그 이유 부분은 나중에 다른 소송에 가서 효력이 없다는 거죠.
자, 그런데 두 번째 사례를 보세요. 여기서 진짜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피고는 상계항변을 써서 자신의 오천만 원 채권에 대해 최종적이고 구속력 있는 법원의 판단을 받아냈어요. 이제 게임 끝난 겁니다. A는 나중에 가서 내가 너한테 오천만 원 빚진 적 없어. 이런 말을 절대 할 수가 없게 된 거죠. 어때요? 훨씬 더 확실하고 전략적으로 최선의 결과를 만들어낸 겁니다.
자, 이제 원칙도 보고 예외도 보고 실제 사례까지 다 봤습니다. 그럼 이 모든 걸 꿰뚫는 핵심, 우리가 분쟁에서 이기려면 뭘 기억해야 할까요? 당신을 위한 최선의 한 수는 도대체 뭘까요?
결국 이겁니다. 첫째, 원칙적으로는 판결의 최종 주문만 힘이 있다. 둘째, 하지만 상계항변이라는 예외를 쓰면 그 이유 부분에도 힘이 생깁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래서 단순 방어를 할 거냐, 상계항변을 할 거냐, 이 선택이 앞으로의 모든 걸 결정한다는 것. 이게 바로 법적 다툼에서 최선의 수를 찾는 시작점입니다.
그러니까 다음에 혹시라도 법적인 문제에 휘말리게 되면 꼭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나는 지금 그저 수비만 하고 있나? 아니면 이 분쟁을 완전히 끝장낼 최선의 공격을 준비하고 있나? 하고 말이죠.